현재 이스라엘을 방문한 조 바이든 대통령이 공식 행사에서 홀로코스트를 언급하면서 말실수를 또 저질렀는데요. 자, 그동안 국제 외교 무대에서 크고 작은 말실수를 해왔던 이 고령의 대통령에 대한 직무 수행 능력에 또다시 한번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 도착 직후 열린 환영식에서 야드바셈 홀로코스트 추모관을 방문한다는 사실을 알리면서 홀로코스트의 공포를 기억해야 된다는 표현 대신 홀로코스트의 영광을 기억해야 된다고 잘못 언급했다가 급히 정정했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공포라는 단어인 호러와 영광이라는 단어, 아너라는 전혀 다른 단어를 혼동했던 것입니다. 자, 바이든 대통령은 이에 앞서 여러 외교 무대에서도 이미 잦은 말실수를 저질러 구설수에 오른 바 있는데요. 아, 지난 오월에도 미 해군사관학교 졸업식 축사를 하면서 대러시아 제재에 참여한 국가들에 북한을 포함시켜야 된다는 말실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을 방문했던 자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우크라이나를 언급해야 될 대목엔 러시아로 잘못 말하기도 했습니다. 경제적 난제 속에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바닥을 기는 상황에서 이러한 실수들이 그의 업무 능력에 대한 불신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뉴욕타임스는 다른 견해를 냈는데요. 백악관 전현직 관리들이 그가 회의석상에서 날카로운 질문을 하거나 또는 논쟁에서 압도를 하는가 하면 낙태 논쟁 등 민감한 연설을 하기 직전 직접 연설문을 고치는 등 여느 젊은 대통령 못지않은 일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Majority rights, and I quote, women, and it's a quote now from the majority, women are not without electoral or political power.
하지만 현재 일흔아홉 살인 조 바이든 대통령은 대통령 전용기에 오르다 계단에서 휘청거리거나 또는 자전거를 타다 넘어지는 등 신체적으로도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It is noteworthy that the percentage of women who registered to vote and cast a ballot is consistent.